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현인데요. 제가 지난해에 주차장을 만들었거든요. 이렇게 여기 이렇게 수로가 있고요. 이렇게 산에 올라가려면 이렇게 숲속을 가야 돼요. 그러니까 길도 없고 또 그렇다고 길에다가 차를 세워놓을 수도 없어서 제가 이 수로 있는 데다가 이렇게, 아, 이거 무슨 다리라 그러지? 이거 세면 이거 주문해 갖고 놓고요. 여기다가 이렇게 주차장을 만들었어요. 이렇게 담을 싸가지고 보시면 이렇게. 그러니까 제가 한 두 달을 흙만 팠어요. 그래갖고 이렇게 주차장을 만들고 이쪽으로 물이 내려가게 이렇게 돌, 돌을 했어요. 그런데 여기 보시면 여기 이거 세멘 다리 있잖아요. 그거 올라가서 숲이었는데 이렇게 제가 돌을 쌓았거든요. 근데 이 돌 밑에 두 단계가 더 있어요. 그 밑에. 그러니까 돌을 삼 단계로 다른 곳에서 캔 돌을 날랐어요. 그래갖고 여기를 갖다가 산더미 같이 싸놨는데 요렇게 차 한 대밖에 안 세우게 되더라고요. 엄청나게 돌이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이제 겨울 지나고 봄 지나고 여름 지났잖아요. 그러니까 일 년이 넘어갔잖아요. 그래서 본, 봤는데 항상 여기다 차를 세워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. 거의 이렇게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. 돌이 튀거나 아니면 차를 막 드드득 해갖고 시동 걸 때라도 날아가는데 제가 그걸 감안해 갖고 돌 크기를 구별해서 이렇게 했거든요. 그리고 이제 또 산에 올라가려면 어차피 음, 계단이 있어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여기 또 요만큼을 밭을 만들었어요. 이쪽으로. 그래갖고 이렇게 두루. 그리고 여기를 이 큰 돌들을 이렇게 싸면서 막 항상 토사가 문제니까 밀려 내려올까봐. 그래갖고 제가 이렇게 계단을 쌌어요. 돌계단. 보이시죠? 근데 얘도 이렇게 파랗게, 야, 그러니까 이끼가 껴요. 그러니까 이제 안정을 찾은 것 같아요. 돌계단이. 그래갖고 여기서부터는 돌계단이 필요 없어요. 조금 이렇게 하도 다녔더니, 그러고 나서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또 토사가 내려올까봐, 사실 이, 이거 하나에 십 킬로그램도 넘거든요. 얘, 얘, 얘 하나에. 근데 이렇게 동그랗게 제가 토사 내려올까봐 썼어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마당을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뭐 파라솔이나 아니면 농막이나 뭐 갖다 놓으려고 이렇게 만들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웃겨요. 제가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이렇게 누가 이렇게 벌먹해 놓은 거 공짜로 얻어가지고 이렇게 제가 껍질을 까갖고 이렇게 다 밀었어요. 그러니까 얘가 일 년을 여기서 있는데 아무렇지도 않아요. 비 맞았다 말르고 하니까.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예뻐졌어요. 이렇게 얘를 쌓으려고요. 한쪽으로. 사실 힘이 없어서 못하고 있어요. 그리고 요거는 공짜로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. 뭐냐면요. 어, 뱀 있을까봐 못하겠다. 요렇게 빈병이거든요. 음, 박카스, 뭐 활명수 이런 거 빈병. 근데 여기 바람이 저기 쪽에서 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개비온을 이렇게 사, 주문하면 제가 조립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아직 힘이 딸려서 조립을 했는데 여기 보세요. 뚜껑을 못 하고 있어요. 이렇게 뚜껑을 해서 조립을 해야 되는데. 그래, 그리고 여기다가 뭐 이렇게 하려고 파라솔 같은 거. 근데 이제 또, 또 숲이잖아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를 또 이렇게 둥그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꽃 심으려고요. 올해는. 가을에, 가을에 심어야 된대요. 그리고 이렇게 돌담을 또 쌓고 여기다가 돌계단을 이렇게. 근데 얘네들도 이제 해가 지나니까 이렇게 안정돼가지고 처음에는 흔들리더니 안 흔들리더라고. 이유는 약초. 그리고 나서 여기 또 오면은 여기다가 또 이렇게 제가 공간을 마련했어요. 밭, 밭이 나무다. 그리고서 제가 어머 얘 좀 봐. 이렇게 이렇게 텃밭을 만들었어요. 돌이 워낙에 많으니까 이렇게 텃밭을. 그래갖고 그 장마철에 그냥 이렇게 부추를 이렇게 뽑아다가 꽂아봤거든요. 그런데 자, 장마철에는 안 나더니 지금 이렇게 부추가 예쁘게 나네요. 그 여기까지는 부추예요. 여기 요것도 부추고. 근데 여기는 제가 산에서 달래 캐다가 요렇게 심었어요. 달래예요. 얘 달래. 그래갖고 또 올라가려면 이렇게 숲이니까 요렇게 또 언제까지 이럴지 모르겠어요. 아 진짜. 근데 요즘은 꾀가 나서 배짱이 모양 노래를 하고 다니네요. 그리고 여기 산더덕 있네요. 요렇게. 근데 아무리 이렇게 풀이 많아도 그 중에 이제는 조금 산더덕이 보여요. 얘도 산더덕이거든요. 그러니까 어디서 씨앗이 날라왔나 봐요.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쌌어요. 이건 담이 아니고 화단이에요. 화단. 이렇게 멀리서 보시면 화단. 뭐 상추 그런 거 심으려고 이렇게. 그리고 여기 아래 보면 아까처럼 이렇게 계단 있고 내려가면 이렇게 파라솔 같이 하려고 마당 만들었어요. 일 년 동안을 한 거예요, 이게. 지금까지 보여드린 게요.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그럼 예쁜, 아, 곧 저녁 되네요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